산타 마을의 어느 겨울, 배찌는 마치 선물처럼 찾아왔지. 따뜻한 품속 서로의 마음을 다 아는 듯 그렇게 두 사람은 소중한 존재가 되었어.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신기한 이야기를 해주셨지. 크리스마스라는 날에 수많은 세상 속 아이들의 소원을 이뤄줘야 한다고 말이야. 음, 덕분에 할아버지는 늘 바쁘셨지만 뭐 상관없었어. 눈처럼 하얀 캔버스 위에 배찌만의 다양한 시간의 색을 채워나갔거든. 마침내 산타 마을을 찾아온 그날 크리스마스. 모두가 정신없이 바쁜 그때 정작 배찌는 숨은 간식을 찾느라 정신이 없었지. 어느새 머핀 상자 속에서 꾸벅꾸벅 졸던 배찌가 눈을 번쩍 뜬 그 순간 배찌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 스노우볼 속에서 보았던 작은 세상이 바로 눈앞에 펼쳐져 있었거든. 눈송이처럼 수많은 별들이 내려와 온 세상을 수놓은 듯 반짝반짝 거렸지. 그때였어. 처음 느껴보는 이 열기. 그리고 트리처럼 화려하게 빛나는 이 넓은 세상. 배찌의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어. 꿈? 배찌에게 찾아온 마법은 결국 한겨울밤의 꿈이었던 걸까? 아니, 크리스마스는 배찌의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는걸. 그리고 멀리서 흐뭇하게 지켜보던 산타 할아버지는 설렘과 응원을 담아 배찌를 온 마음으로 안아주었어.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말이야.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달려갈 마법 같은 이 순간. 배찌의 이야기는 지금부터야.